로나 움직여. 이거 타야지. 유. 오, 출발. 로니 출발. 로니 잡고. 여기 잡고. 여기 잡아야 돼, 여기. 여기 잡아. 로니 여기 잡아야 돼. 빨리 여기 잡아. 오, 간다. 로니 간다.
오, 엄마 가서 잠깐 내려줄게.
로니 이거 간다. 우. 엄마 내려줘? 왜 안 탈 거야? 잠깐만 기다려. 로니 이거 잡고 이렇게 때리는 거야. 엄마 돈 넣어줄게. 잠깐만. 로나 이거 잡아 당겨야지. 넣었어, 엄마가 돈. 어? 어, 이것 봐. 로나 이것 봐. 로나 이거. 어, 넣었어. 로나 이거. 아, 로니가 이거 잡아. 이거 자꾸 때려. 두더지 때려. 안 해? 이렇게 싫증을 빨리 느껴. 이거 탈 거야? 엄마 이제 돈 없는데. 이거. 슈. 아니야? 로니 방방 타러 갈까? 없네.